그래서 원국의 의미와 뭐? 운의 의미. 매시간. 근데 이 틀이 깨져버리면 아주 상, 사주 상담 자체가 어지러워져 버려. 어지러워. 그래갖고 지금 현재 눈에 보인 거 무슨 뭐 원진살 있구만. 어? 여기 뭐 백호 대살도 있네. 원진, 백호하고 괴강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어쩌겠구만. 형이 있구만. <laughs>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. 생물을 배운다. 생물은 이런 분야를 다룬다. 이렇게 해주면 애들이 딱 가닥을 잡고 배울 수 있겠죠. 근데 그, 그런 걸 안 해. 큰 가, 흐름을 계속 놓쳐버려요. 지엽으로 가버려요. 지엽. 숲을 못 보는 거예요. 숲을. 근데 공부 잘하는 애들은 태어날 때 큰 그림을 딱 보, 본다 이 말이죠. 학교 선생은 이렇게 안 하더라도 자기가 생각을 하는 거죠. 생각. 다 목차를 보면서 아, 이 책은 이렇게 생겼구나. 전체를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이 그 목차 이 설명을 제일 처음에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제일 처음에. 이것은 이제 이런 내용으로 책에 돼 있다. 그러면 애들이 큰 그림 숲을 봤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명리도 마찬가지다. 지엽적으로 가버려요. 처음에 음양이 중요하죠. 근데 일반 책에 보면 한 페이지도 아니고 뭐 반 페이지. 그 다음에 뭐 일, 이 페이지 전부 어디 뭐 주역에 어? 음양 막 이런 것만 설명을 해놨다. 근데 우리한테 배, 우리가 요구한 건 그런 거 아니죠. 사주풀이를 하는 명리학을 배운 사람 입장에서는. 이, 이때 뭐가 중요하다? 운이 중요하다겠죠. 근데 이거를 실감을 못한 거예요. 운이, 이 운이 이렇게 이제 사주팔자를 딱 둘러싸고 있어요. 운이 뭐냐, 뭐다겠냐면 이 계절과 같은 거예요. 비유, 비유적으로 말하면 계절이. 운. 계절이고, 지금 현재 가을이 왔다 그러면 여기는 팔자가 뭐 어떻게 생겼든 간에 가을에 맞춰서 가을 옷 입고, 어? 돌아다니면 온통 가을 기운이 나는 거예요. 가을을 좋아하든 싫어하든. 그러니까 일단 대운을 딱 보는 거예요. 너 나이를 딱 보는 거예요. 나이를 보면 지금 현재 대운은 어디를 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없다? 알죠? 원국에서 뭐 봄을 좋아하든 그건 필요 없어요. 지금 현재 가을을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그 지하철 같은 데 서울 시내 돌아다니는 사람들 봐봐요. 전부 지금 현재 반팔 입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는가? 그런 사람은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. 근데 지금은 이런, 이런 복장이지만 앞으로 또 이제 한두 달 더 지나면 겨울이 오면 이제 또 어떤 복장이 짐작이 되죠? 사주하고 관계없어. 사주하고. 그래서 이걸 놓치면 안 돼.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를 볼 때는, 전 사주를 볼 때는 제일 처음에 어쩐다? 운의 흐름을 딱 보는 거예요. 운. 어?